해발 2500m 고산지대에 위치한 알타이 사슴 농장은 그야말로 자연 그대로였다. 농장에서는 사슴뿐만 아니라 소, 말, 양, 야크, 라마 같은 동물들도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러시아에선 가축 한 마리당 사육 범위를 1헥타르로 정해놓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 이는 가축 한 마리가 누리고 살 수 있는 면적이 약 3,000평 정도가 된다는 것이다. 또한 이곳 사슴들은 고산지대에서 서식하는 30여 종의 야생풀과 희귀약초들을 먹고 자란다. 그중 사슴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가 산작약인데, 농장 곳곳에 보라색의 야생 산작약 꽃들이 만개하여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다. 사육을 한다지만 모든 것이 풍족한 그저 야생의 환경이었다. 알타이 전역에 자리 잡은 수백 개의 농장에선 3만여 마리의 사슴이 사육된다. 5월에서 8월 사이 뿔을 잘라 녹용으로 가공하며 매년 30여 톤씩 수출을 하는데 그중 90% 이상이 한국으로 간다. 하지만 최근 중국으로 들어가는 양이 늘어 한국으로 수입되는 양이 많이 줄었다고 한다. 녹용은 알타이 전체 수출의 절반을 차지한다. 그래서 알타이는 사슴공화국으로 불리기도 한다.